네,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눌 얘기는 작은 반도체, 큰 반도체라는 얘기입니다. 반도체라는 것이 왜 그렇게 복잡하게 느껴지는지, 그리고 반도체가 얼마만큼 우리나라 국가 기술 발전 그리고 국가 안보와 핵심적으로 연계가 되어 있는지 그런 얘기를 또 다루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반도체공학과 교수 홍상진입니다. 자, 반도체란 무엇일까요? 반도체 소자도 있고요, 공학도 있고, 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전력 반도체, 자동차 반도체, 광 반도체. 뭐 너무나 반도체라는 단어가 구분을 짓자면 너무나 너무나 많게 구분을 지을 수 있는데, 그 각각의 서로 다 다른 반도체라는 단어를 포함하고 있는 그런 기술과 영역들을 하나의 단어인 반도체로 표현하려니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선 반도체, 소자, 설계, 공정, 장비, 소재 이런 식으로 좀 구분해 보면 어떨까라는 제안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반도체가 과연 어디에 있나? 반도체를 아마 보신 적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의 스마트폰, 핸드폰은 누구나 다 가지고 계실 거고, 대부분 그 핸드폰을 열어보면 이렇게 보드가 있습니다. 녹색의 기역자 모양의 PCB라고 하는 보드가 하나 있는데, 그 보드 위에 뭔가 까만 애들이 붙어 있어요. 그 까만 애들이 바로 반도체 칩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 까만 애들 중에 제가 네모나게 빨간색으로 표현을 했는데, 그 작은 칩 하나를 확대해서 보면 저렇게 복잡한 회로라는 것이, 반도체 회로라는 것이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저 회로선을 연결하면 수십 킬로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그 손톱보다도 더 작은 거 안에 수십 킬로미터의 길이가 들어있다라고 생각해 보면 굉장히 작은 반도체인데, 저 안에 반도체 안에 들어가 보면 굉장히 넓은 세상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작은 반도체, 큰 반도체라는 말씀입니다.
그 반도체 안에를 더 들어가 보면 한 개의 층으로 돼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의 층으로 돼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살고 있는 고층 아파트처럼 큰 건물을 이루고 있는 그 안에 각각의 층이 있고, 층 안에 각각의 집이 있고, 집 안에 각각의 방이 있고, 방 안에 각각의 물건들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반도체 칩의 구조다. 그래서 그 반도체를 만드는 기판이라고 하는 원래 원재료를 웨이퍼라고 하고, 그 웨이퍼 안에 사각형으로 돼 있는 저 네모 안에 반도체 소자라는 것이 과연 몇 개나 들어있을까요? 아파트 안에 10층의 아파트가 있으면 그 10층 아파트 방 안에 방이 몇 개나 들어있을까요? 설계자에 따라서 2개짜리 방을 가지고 있는 집도 있고, 3개짜리 방을 가지고 있는 집도 있고, 4개짜리 방을 가지고 있는 집도 있을 거예요. 그 방의 수를 전부 다 더하면 몇 개나 될까요? 한 2, 300개 될까요? 4, 500개 될까요? 500개 될까요? 그걸 우리가 가구수라고 표현하지만 집에서는 반도체에서 가장 기본적인 단위를 소자라고 하는데, 요즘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전자제품에 들어가 있는, 특히 핸드폰에 들어가 있는 그 반도체 칩 안에 저 소자가 1000억 개 정도 들어있습니다. 네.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죠. 네. 그래서 그 소자들이 다 서로 연결돼서 전기가 흐르고 정보가 저장되고 전기를 계산하고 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반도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반도체가 더 발전하지 않는다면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편리한 세상일 것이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 반도체가 없었을 때 손으로 편지 써서 우표 붙여서 우체통에 편지 넣어서 누군가에게 내 소식을 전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걸렸고요. 때로는 그 편지가 때로는 분실되기도 했었습니다. 요즘은 내가 소식을 전하고 싶으면 이메일을 쓰면 바로 1초도 안 걸려서 바로 전송이 됩니다. 더 빠르게도 할 수 있죠. 그룹톡으로 묶어서 또 이렇게 톡방으로 묶어서 이렇게 정보를 전할 수 있습니다. 다 그것이 반도체가 없었을 땐 불가능했던 거지만 반도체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편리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반도체를 더 발전시키고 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인간이 더 편하게 살고 싶은, 또 게으르게 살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기 때문이죠. 자, 돈 얘기 한번 해볼게요. 돈 얘기를 한번 해보면 새로운 반도체 공장을 한 개 건설하는데 15조 원 정도 돈이 들어갑니다. 경기도 예산이 30조가 채 되지 않고 있고요. 그러니까 공장 두 개 짓는 거나 것과 경기도 전체의 1년 예산과 같은 정도의 숫자라는 것이고요. 서울시 예산이 30조가 조금 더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공장 3개도 못 지어요. 서울시 전체 예산 가지고 봤을 때. 그러니까 이 반도체라는 것이 얼마만큼 비용이 많이 투자가 돼야 되는 산업이라는 거는 여러분이 쉽게 짐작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도체를 하나 생산을 하려면 처음에 웨이퍼라고 하는 원재료가 공장 안으로 들어가서 다 생산이 끝나고 나오는 데까지 최소한 2달 걸립니다. 그러니까 2달 동안에 하루에 24시간, 일주일에 7일, 하루도 쉬지 않고 2달 동안에 열심히 뭔가 일이 됐을 때 반도체가 만들어지고요. 저 공장 안에서는 보통 10만 장 또는 15만 장, 18만 장 이렇게 많은 웨이퍼가 생산됩니다. 그 많은 웨이퍼들을 가지고 그 안에 들어있는 칩을 만들어서 메모리 반도체 칩을 전 세계에 공급하고 있다는 것도 또한 신기한 일이 아닐 수가 없죠. 한 장의 웨이퍼 안에는 대략 한 1,500개 정도의 칩이 들어가 있고요. 이 칩 하나를 10,000원이라고 계산하면 이 동그란 그 웨이퍼 한 장이 1,500만 원입니다. 그거 한 장 들고 다니다 툭 떨어뜨리면 탁 하고 깨져요. 그러면 1,500만 원이 싹 하고 사라진 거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웨이퍼를 담아놓는 통이 한 통에 한 25장을 담게 돼 있습니다. 들고 가다 통을 떨어뜨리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죠? 어마어마한 비용이 사라진 거예요. 그중에 반도체가 소자가 점점 작게 만들어서 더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게, 더 많은 정보를 저장할 수 있게 하나의 반도체 칩 안에서 이 기능을 할 수 있는 뇌세포가 많아지게끔 하고 싶기 때문에 반도체 소자를 점점 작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소자의 미세화, 초미세화라고 하고요. 웨이퍼를 점점 점점 큰 데다가 만들고 싶어요. 작은 데다 만들어도 동일한 시간이 걸리고 큰 데다 만들어도 동일한 시간이 걸리니 이왕이면 더 많이 생산하기 위해서 웨이퍼 사이즈를 크게 가고 있는 것이 하나의 기술적인 트렌드입니다. 또 하나는 더 스마트하고 지능화된 반도체 제조 장비가 만들어져서 실수를 안 하게, 오류를 안 하게, 그래서 오류로서 버려지는 그런 웨이퍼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지능화라고 하는 그런 기술들이 계속 개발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가 1960년대부터 미국에서 반도체를 처음에 이런 것이 특이하네 라고 해서 1950년대에 희한한 재료가 발견됐어 라고 12월 23일 날 그 반도체를 처음에 개발을 했고요. 이 간호사 같은 옷을 입고 반도체를 만들었고요. 일본에서 1980년대에 우주복을 입고 인텔에서 반도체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기술들이 많이 발전됐습니다. 2020년대에는 반도체 공정 장비를 어떻게 지능화해서 AI와 빅데이터를 사용해서 장비를 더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기술이 지속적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꾸준히 시대에 따라서 기술이 개발되고 변화되고 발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 반도체 굉장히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2019년도에 일본에서 백색 규제를 하면서 대한민국의 반도체 산업의 위기가 한번 닥쳤습니다. 하지만 그 위기 대한민국 반도체 엔지니어들은 현명하게 잘 극복해서 오히려 그 위기가 있기 전보다 지금 훨씬 더 이 기술 개발을 잘하고 있고 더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미국에서 이런 정책을 폅니다. 미국이 원래 우리 반도체를 우리가 제일 먼저 시작했고 우리가 설계하는 설계 툴도 가지고 있고 하니 앞으로 전 세계는 미국하고 협력하세요 라고 하면서 중국에 미국산 장비를 판매하지 마세요라고 미국 회사들한테 제재를 가합니다. 즉 그 말은 중국에서는 여태까지 반도체 미국 장비를 수입해서 자국에서 반도체를 생산하다가 더 이상은 반도체를 생산할 수 없는 지경까지 이제 이르를 거예요. 지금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유는 그겁니다. 자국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반도체 수출을 또는 반도체와 관련된 산업 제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최근 미국에서 미국 그 사막 땅에다가 이 땅을 이만큼 줄 테니까 대만 와서 공장 지어서 우리랑 같이 반도체 만듭시다. 일본 같이 반도체 만듭시다. 한국 이렇게 같이 반도체 만듭시다 라고 제안을 해서 지금 이 3국이 칩4 동맹이라는 것을 맺고 미국에서 같이 공장을 지어서 반도체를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반도체가 없어서 자동차를 못 만들고 있습니다, 미국이. 그래서 미국의 산업의 근간이 되는 자동차 산업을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선 반도체가 필요한 거예요. 반도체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것들 때문에 반도체가 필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자, 반도체 산업의 생태계, 여태까지 제가 기술에 대해서는 많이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굉장히 많이 복잡합니다. 하지만 이 기술을 알기 전에 반도체 산업의 생태계를 조금 이해하신다면 그 기술에 대해서도 관심이 가실 수밖에 없는데요. 반도체 처음에 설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반도체 어떻게 설계하느냐? 필요한 것에 맞게끔 설계해야 되는 거죠. 즉, 핸드폰에 들어가는 반도체는 핸드폰용으로 설계를 해야 되고요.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는 자동차 사용 목적에 맞게끔 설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용 목적이라는 것을 바로 이 자동차 업체든지 아니면 가전제품 업체든지 핸드폰 업체든지 우린 이런 기능이 필요합니다라고 이 설계 요구사항들을 반도체 설계 회사한테 전달을 합니다. 그럼 반도체 설계 회사는 설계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 이런 요구사항을 만족시키려면 회로를 이렇게 설계해야 되고 저렇게 설계해야 되고 이만큼 칩을 이렇게 만들어서 전력은 얼마만큼 소비해야 되고 라는 고도의 그런 설계 기술들을 사용해서 반도체를 설계를 합니다. 자, 그럼 설계했다고 해서 반도체가 만들어진 게 아니죠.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그러면 반도체를 만드는 공장, 이 아까 말씀드린 15조나 들어가는 그 공장에서 단계 단계를 다 거쳐서 만들 수 있게 이 공정을 또 개발을 해야 됩니다. 그냥 뚝딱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연습을 해서 연습을 해서 연습을 거듭해서 반도체를 잘 만들 수 있는 그 공정 기술이라는 걸 개발한 다음에 이제부터 생산을 하는 겁니다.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죠. 그래서 생산이 되고 나면 이 생산된 칩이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합니다. 다 테스트를 하고 그 다음에 핸드폰에 넣기 위해서 패키징이라고 하는 그런 그 기술들을 적용해서 보드에 장착하고 그게 전자제품의 일부품으로서 공급이 되고요. 그러면 그것이 자동차 회사에 공급이 됐을 때 자동차 바퀴가 아니라 자동차 바퀴를 제어하고 속도를 조절하는 그런 전자장치, 전장이라고 하는데 그 전장 이런 데에 장착이 돼서 이 자동차가 만들어지게 되죠. 그것이 바로 반도체와 관련돼 있는 생태계고요. 특히 메모리 반도체는 공급하고 있는 공급 회사에서 상대적으로 일방적인 그런 공급을 하지만 시스템 반도체는 적용하는 곳이 너무 많습니다. 정말 적용해야 되는 이 기기들의 종류도 많고 그래서 그 설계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어서 설계 중심이다라고 알려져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설계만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제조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흔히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반도체 회사 그러면 딱 떠오르는 회사가 한 개 있습니다. 파란색의 그 로고를 가지고 있는, 그리고 파란색이라고 했더니 또 주황색과 빨간색이 섞여 있는 그 로고가 또 생각이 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 외에 다른 반도체 회사 어디 있니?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굉장히 재밌게도 메모리 반도체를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생산하고 제일 잘 생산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것이 1등 주자로서 대표성을 갖게 됐어요. 그 이유, 그 1등 때문에, 그 1등과 2등 때문에 3, 4, 5, 6, 7, 8, 9, 10등은 존재감이 없어졌다는 얘기죠. 만약에 이 선생으로서 교수가 제 수업을 수강한 친구 1등인 친구만 제가 인정을 해주면 나머지 학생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굉장히 서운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반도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파란색, 빨간색이 떠오르는 거는 정상적인 뇌의 프로세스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파란색과 빨간색만 있다라고 간주를 한다면 나머지 이 반도체 산업의 생태계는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존재감이 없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고 모두가 다 반도체 산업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강조해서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반도체가 앞으로 계속 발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라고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들 고민하실 것 같은데요. 실은 고민하실 부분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앞부분에서 정의해 드렸던 거죠. 반도체가 더 이상 개발되지 않으면, 더 이상 발전되지 않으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가장 편리한 세상인 겁니다. 더 편하게 사시고 더 효율적으로 뭔가 여러분이 바라는 세상이 있다면 아마도 그 세상을 살기 위해서는 반도체가 필요할 겁니다. 저 운전할 때 힘들어서 졸릴 때 있잖아요. 이때 아, 누가 나 대신 운전 좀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시는 순간 무인 자동차에 사용될 반도체가 개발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반도체를 견인하는 것들은 미래에 나타날 우리들이 꿈꾸고 희망하는 그런 기술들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지금 반도체를 개발하고 계신 분들은, 연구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나은 반도체를 위해서 그래픽 카드를 만드는 회사와 메모리를 만들고 있는 이런 회사들이 협력을 해서 그래픽 칩 안에 메모리를 더 많이 장착해서 one chip의 형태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더 성능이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GPU라는 칩과 이 메모리를 다 더해서 AI 반도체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AI 반도체라는 것은 AI 연산을 더 효율적으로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반도체예요. 그렇다면 이 AI 칩이 만들어진다면 이제 무인 자동차에서 사물인지 비닐봉지인지 그림자인지 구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더 빨라진다는 것이고요. 이 사고가 난 다음에 아차, 사람이었네 이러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그 판단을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칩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더 빨리 계산하는 그런 반도체를 만들어내는 그런 연구도 필요하지만 이제 그렇게 만들어진 인공지능 칩을 가지고 더 나은 제품을 만들어내는 기술도 필요한 거지요.
그래서 인공지능 반도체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들으셨을 때 두 가지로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인공지능을 잘할 수 있게끔 해주는 반도체와 그 잘할 수 있는 반도체를 가지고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자동차에 쓸 수 있는 또는 다른 것에 쓸 수 있는. 더 재밌게도 2년 전부터 국가에서는 430억의 재원을 투입해서 반도체를 만드는 공정 장비가 더 똑똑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이 목적을 가지고 플라즈마 공정장비 지능화 연구단이라는 것을 꾸며서 한 100여 명의 연구자들이 장비가 더 똑똑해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듯이 앞으로 또 인공지능 반도체가 만들어지면 이런 반도체 공정 장비에 도입이 돼서 반도체를 만드는, 인공지능 반도체를 만드는 그 장비가 인공지능 칩을 사용하는 이런 형태의 기술로 계속 발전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인력양성 생태계를 좀 말씀을 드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통적인 학문 분야 하나로만 탁 칸막이를 쳐놓고 그 전공자들을 배출했던 우리나라의 아쉬운 점들이 좀 있습니다. 반도체가 다 가지고 있는 저 하나의 단어 의미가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저 반도체라는 단어를 반도체 공정, 장비, 그 다음에 진단, 설비 진단 이런 형태의 범주 내에서 융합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하나의 별도의 신설과를 만들고 교육과정도 마찬가지로 융합할 수 있는 그런 교육과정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노력들이 얼마나 어떻게 성공할 수 있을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미래에 이런 융합교육이라는 것이 한 학과 내에서 융합을 할 수 있는 교육이 실현되고 구체화돼서 앞으로 다른 학문 분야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